우리 샵의 전체 매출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체 매출은 점주나 매니저 계정으로만 확인 가능합니다. 메뉴를 누르고 매출 현황을 누릅니다. 위쪽에는 회원권 잔액의 전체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월별 매출액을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월별 매출액 상세로 들어가 볼까요? 원하는 월을 선택해주세요. 월 매출의 위쪽에는 이달의 매출 분석을 그래프로 보여주는데요. 시술 매출과 회원권 판매 매출의 비율을 구분해서 볼 수 있고요. 기존 고객의 매출과 이달에 새로 등록된 신규 고객의 매출도 분석하여 제공합니다. 아래에는 일자별로 매출 내역이 보여지는데요. 일자별 매출 상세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고객이 어떤 시술을 받았고 얼마의 매출을 어떤 결제 수단으로 결제했는지 등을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막막하게 느껴졌던 매출 관리, 똑똑한 네일샵 매니저에게 맡겨주세요.